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생명의 반석이 되시고 구원이시며 요새가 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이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62편 1절에서부터 5절의 말씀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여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견고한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의와 거룩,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선한 목자 되신 주 하나님을 이 아침 찬양합니다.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피할 수 없이 맞이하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과 문제 가운데 우리가 놓였을지라도 오직 이김과 승리가 주님께 있음을 기억하며 신실하신 주님을 온전히 믿으며 말씀 따라 소망 가운데 주를 더욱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잠잠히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간절히 주 앞에 간구하오니 영적으로, 육적으로, 관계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을 당해 깊은 절망 속에 놓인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믿음을 견고하게 붙잡아 주시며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사 믿음으로 위기를 이기게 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부터 5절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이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아멘. 오늘은 로마서의 마지막 장인 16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16장은 사도 바울과 동역하고 헌신한 여러 명의 사람들의 일꾼들을 소개하고 그들을 환대하고 섬겨달라는 요청의 글을 담고 있습니다.
총 26명의 이름이 거론되는데 이들의 이름이 매우 간단하게 소개되긴 했어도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자신의 삶과 사역에서 매우 중요한 또한 소중한 동역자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의 일에 자신들의 삶을 온전히 드린 헌신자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을 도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감당한 이들은 어떻게 헌신을 했던 분들입니까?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뵈뵈 집사님은 주의 교회를 온 삶을 다 들여서 섬겼고 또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을 감당하던 이 바울의 보호자와 같이 돌보며 섬겼음을 말해줍니다. 3절과 4절의 말씀을 볼 때 브리스가와 아굴라 집사는 사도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생명까지 내어놓고 헌신했던 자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을 도와 놀라운 사역을 감당한 동역자들인 그들은 사도 바울의 믿음 못지않은 믿음과 사도 바울의 헌신 못지않은 헌신을 했던 분들인데 다음의 원리를 지키면서 도왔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사도 바울 곁에서 신실하게 섬김으로 주의 일을 이루었습니다. 철저히 사도 바울을 앞세우고 자신들은 뒷전에서 겸손으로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분명 그들을 통해서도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이뤄가시는 사역에 조용히 돕는 자의 자리에서 헌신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그들의 이름을 거론하지 않고 그들이 어떻게 섬겼는지 말해주지 않았다면 잘 알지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들은 오직 바라보는 것이 사도 바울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핍박, 생명을 잃어버릴 위기, 또 여러 가지 형편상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끝까지 바울을 도운 것은 그를 위함이 아니라 오직 자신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였습니다. 유추해 보건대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다투고 결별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이후에도 여전히 어리숙하고 모난 모습이 왜 없었겠습니까? 하지만 자기의 보호자다, 생명을 걸고 자신을 보호하였다 말함을 볼 때에 사도 바울이 당한 위기만큼 그들에게도 위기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위기를 넘어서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바울이라는 그 한 사람만 바라봤거나 혹은 자기들의 만족을 위해서 그 일들을 했다면 이렇게까지 헌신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시선을 오직 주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두고 헌신하였습니다.
이런 헌신하는 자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누군가 자신에게 가장 자기의 뜻을 잘 알아주고 그 마음의 필요를 채워줄 때 그에게 감사하고 오랫동안 기억할 뿐만 아니라 고마움을 갚을 마음을 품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 그동안 이름도 빛도 없이 헌신한 이들을 사도 바울이 공개적으로 그 이름을 드러내며 거룩한 헌신을 인정해주고 있는 것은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동일한 믿음의 원리를 가지고 참된 헌신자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와 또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그런가 하면 영적 지도자들은 이런 중요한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어떤 시각으로 주위를 생각하고 또 동참한 동역자들에게 어떤 지도력을 나타내야 할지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사역, 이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해나가는 이 중요한 일에 동역한 헌신자들을 볼 때에 놀라운 것은 여성과 여러 신분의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로마 교회 내에 유대인 그리스도인과 헬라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출신 배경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해, 이 선입견 등으로 인해서 복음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는 상황을 우리가 보아왔습니다. 그것을 보아서 알 수 있듯이 당시대의 사회적, 문화적 배경에 비춰볼 때 사도 바울이 이러한 여성들과 여러 신분을 가지고 있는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을 한다는 것, 또 이들을 전도한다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여집사 뵈뵈를 청거하며 자신을 대하듯 도울 것을 요청한다는 것은 사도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믿음이 어떠하고 또 앞으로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또한 말씀해주는 내용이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에베소서 2장 21절 이하의 말씀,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바울은 복음 안에서 모든 자들이 하나 되어진 것을 분명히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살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또한 다시 한번 로마 교회와 성도들에게 이와 같아야 할 것을 제시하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사도 바울이 맡겨진 일을 감당할 때에 중요하게 생각한 두 가지를 살펴본다면, 먼저는 어떤 장애, 위험, 그리고 어떤 중요한 일들보다도 한 영혼 한 영혼을 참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며 어떤 차별이나 구별함 없이 동등히 여기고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것에 모든 힘을 썼고 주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헌신하였다는 것입니다.
본문 5절의 말씀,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위대한 사도 바울이 아시아의 사역 보고와 결과를 말함에 있어서 어디 어디를 방문해서 어떤 교회를 멋지게 세웠고 또 내가 누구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이적을 행하였다 자랑할 만도 하지만 그런 자랑을 앞세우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 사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들 한 개개인을 소중히 여기는 것을 넘어서 이들에게 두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라보려고 했고 이들을 섬김으로 그들도 자신과 같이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자신의 삶을 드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개인적으로 사도 바울을 존경하고 사랑해서 자신들의 목숨을 대신하여서 내어놓기까지 하는 그런 헌신과 결단이 있었지만 이내 그들의 관심과 초점은 영적 지도자 한 사람 사도 바울에게만 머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자신의 소중한 재산과 삶을 모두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으로 발전되어 갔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배경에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와 같이 사도 바울이 그들을 이끌어 주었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사업인 선교 사명을 훌륭히 감당해 오면서 결코 놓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중심에 견고하게 붙잡고 있었던 것은 일의 결과나 성과보다 한 영혼을 얻는 것과 그들에 대한 관심이며 각 영혼에 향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이들을 주의 거룩한 일에 동참하도록 이끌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곧 영적 성장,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여서 이들이 하나님께 복을 얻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도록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삶이었고 관심이었고 또 사역의 원리였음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가정에서, 어떻게 교회에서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하겠습니까? 먼저 오직 성도는 복음의 시각으로 자신의 삶과 사명을 온전히 이루고 또한 주에 맡겨주신 거룩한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특별히 주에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 각 사람들, 그 중에서도 영적 지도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갖춰야 할 자세는 사도 바울이 보여준 모습을 닮아서 주의 성도를 사랑하고 세우고 주의 일을 감당하도록 섬겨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일과 상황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하보다도 소중히 여기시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믿음으로 세우고 주의 일에 동참하며 영적 성장을 이루도록 돕는 것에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그와 같은 넓고 깊은 주님의 영적 리더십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당해야 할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에 초점을 두기보다 성도들의 영적 성장을 제1차적인 목적으로 삼고 계속해서 성장하도록 돕는 일에 방향을 설정하고 섬겨내는 것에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사실 교회는 죄인이 구원받고 성화되는 장소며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 밖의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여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세상의 사업이나 기업처럼 어떤 일을 잘 처리하여서 철저하게 또 감당해서 훌륭한 이윤이나 결과를 얻고자 모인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을 늘 잊지 않아야 합니다. 간혹 교회 생활 속에서도 어떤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일이 잘 되어야 하는 그런 상황과 어떤 상태에서 그 결과에 몰입한 나머지 재능과 열심과 어떤 능력이 출중한 몇 사람들에게만 일을 맡기려는 유혹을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일은 효과적으로 빨리 진행되는 듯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을 만들 수 있고 또 그 일을 맡은 사람에게는 자칫 자기가 이뤄놓은 업적이라고 생각하게 하고 자만하고 교만에 빠지게 할 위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영적 지도자는 그래서 일과 결과가 아닌 주의 나라와 주의 백성이 주께 은혜를 받고 서로서로 건강히 성장하는 일에 믿음의 안목을 가지고 이끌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한 주께로부터 일을 맡은 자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일은 철저히 주의 교회를 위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지 자기의 원하는 바나 자기의 만족을 채우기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나 또 책임을 맡은 모든 성도들이 오직 주의 백성과 공동체, 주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거룩하게 쓰임받고 또 거룩하게 쓰임받도록 도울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세상의 주의 복음의 일꾼으로 부름받고 파송되어 살아갑니다. 바울을 도와서 참된 헌신을 다한 동역자들처럼 우리도 이름도 빛도 없지만 주의 역사를 위해서 헌신하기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남기려 했던 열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참되게 사랑하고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살아가도록 돕고 이렇게 세워주었던 것 같이 우리도 그와 같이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혹 우리의 부주의한 말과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낙심하게 하고 주님께로 나오는 길을 막는 일이 있었다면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영혼을 사랑하고 주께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줄 수 있는 선한 손길을 베풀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른 믿음과 바른 영적 지도력을 나타내서 주의 일들을 오늘도 아름답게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한 헌신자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현실보다 주님이 원하시고 뜻하신 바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생각하고 그 역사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드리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모든 상황에서 일과 결과만을 먼저 바라보기보다 그 상황과 일 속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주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복음으로 변화시키고 주의 일꾼 되게 돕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가정 안에서 자녀를 대할 때에 주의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그들 위에 임한 것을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열매로 자라가게 하도록 주의 뜻과 마음으로 섬기고 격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느 곳에서도 그와 같은 영적 바른 믿음과 지도력으로 세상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중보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교회의 영적 리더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회팀과 당의 장로님들이 먼저 목자장 되신 주님의 인도하심에 영적으로 민감하게 순종하며 따라가면서 맡기신 양무리들을 사랑과 겸손, 온유함으로 돌보고 섬기게 하옵소서. 팬데믹 환경 가운데 영적으로 더욱더 깨어서 본질을 온전히 붙잡고 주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을 마음에 품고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충성하며 봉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그룹 활성화와 제자 훈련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사랑과 성령 충만한 믿음의 일꾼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자원하는 마음과 섬김의 은사를 통해서 공동체를 섬기며 세워나가게 하시고 개인과 가정, 소그룹의 예배와 기도, 중보기도가 다시 살아나게 하시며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을 온 교회가 경험하게 하옵소서. 제자훈련 가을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참여자들이 겸손과 감사로 훈련에 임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과 삶의 변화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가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인도하시는 담임 목사님 내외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시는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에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너무나 다른 내 모습을 볼 때 이 모습도 주가 사랑하실까. 자신 없는 내 모습 그저 주님 앞에 있네. 나 같은 자도 사랑하여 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셨네. 아픔 속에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내 손 잡아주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주님 날 붙드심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우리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두려움 없네. 고난을 통해 날 만드심을 믿네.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강한 손 날 붙드시네. 오직 주님 안에, 오직 주님 안에 소망 있네. 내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신 주님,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 주의 선하심 나 노래하네.